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이번 주일의 첫 시간인데요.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말미암아서 평안하시고 또 건강한 한 주 되시길 간절히 빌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16장 1절부터 17절을 친구들의 끝없는 비판에 대한 욥의 탄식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13장에서 욥은 세 친구 모두 번갈아가며 한 번씩 자신을 정죄한 일에 대해 실망하고 자신의 무죄함을 밝히기 위해 하나님과 직접 변론하겠다고 하며 그들에게 잠잠해 줄 것을 요구했는데요. 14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아무런 대답도 안 해주시고 15장을 보면 엘리바스는 오히려 전보다 더 거친 언사로 그를 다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4장에서 엘리바스는 욥을 하나님을 경외하며 온전하게 살려고 애쓰는 자라고 칭찬하기도 했는데요. 15장을 보면 이제 욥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버리고 죄악에 빠져 간사한 말을 한다고 비난합니다. 15장 4절부터 5절입니다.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더욱이 20절 이하에서 계속하여 회개하지 않는 완악한 악인은 하나님의 크신 심판을 당할 것이다 라고 교훈하는데요. 이것은 욥의 태도를 지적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절과 25절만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햇수는 정해졌으므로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이런 엘리바스의 두 번째에 보다 거칠어진 비판, 그리고 하나님의 자신의 변론 요청에 대한 무응답에 대하여 16장, 17장에서 욥도 더욱 강한 어조로 엘리바스와 하나님께 탄식하는 말을 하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 16장 1절부터 17절을 차례로 따라가면서 그가 어떻게 강한 실망감과 좌절감을 표현하면서 계속하여 자신의 무고함을 항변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1절부터 6절입니다. 여기서 욥은 자신을 향해 끝날 줄 모르는 충고를 계속해대는 친구들을 더 고통스럽고 번뇌케만 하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라고 칭하면서 만약 너희가 내 처지와 심정 가운데 있다면 그런 냉정한 말을 꾹 참고 끝까지 격려와 위로의 말을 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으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마지막 6절은 그가 너무나 큰 고통 때문에 침묵을 지킬 수도 없고 또 혹 위로를 받을까 하며 괴로움을 밖으로 표출해도 아무도 위로해 주지 않는 진퇴양난의 상황을 묘사합니다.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두 번째 단락인 7절부터 17절에서 욥은 하나님의 자신을 향한 공격에 대해 탄식하는데요. 이 탄식을 하나님만이 아니라 친구들도 듣도록 의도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끝절인 17절에서 그는 간접적으로 친구들에게 자신의 무고함을 항변합니다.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그는 자신에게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공격하신다는 점을 하나님께 탄식하는 형식을 빌려서 친구들에게도 말하고자 한 것입니다. 먼저 7절, 8절에서 그는 하나님이 재앙을 통해 그의 집안을 망하게 하시고 그를 약하게 만드심으로 친구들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이 그를 죄인으로 단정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다음으로 9절부터 14절은 하나님이 사나운 짐승 또는 활을 쏘는 궁수 혹은 용사와 같이 그를 공격하시며 사람들 역시 그렇게 하도록 만드셨다고 묘사하는데요. 12절, 13절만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따라서 그는 거의 다 죽게 되었으며 더 이상 아무런 명성도 없게 되고 오직 슬픔만 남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만신창이의 상황에서도 그가 끝까지 주장하고자 하는 것은 그의 결박이었습니다. 15절부터 17절입니다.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친구 엘리바스의 더욱 거칠어진 비판에 대해 욥이 보다 비통한 어조로 엘리바스와 하나님께 항의하고 탄식하는 이야기에 대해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엘리바스와 같은 재난을 주는 위로자, 즉 제 딴에는 어려움을 당한 자를 위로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를 더욱 고통스럽고 근심스럽게 만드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하소서. 그의 입장에 있어서 그를 대변하며 끝까지 지지하고 격려하는 진정한 위로자가 되게 하소서. 때로 하나님이 이유 없이 우리를 공격하신다는 생각이 들 때라도 기도를 멈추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께 우리의 솔직한 심정을 토로하며 하나님께 결백함을 증명받는 자들 되게 하소서. 욥처럼 사람들 앞에 절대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